일차부등식의 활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일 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이, x, x 플러스 오일 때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가장 긴 변은 일 번, 이 번, 삼 번 중 어느 것일까요? 삼 번이 가장 길겠죠? 그러면 이 삼 번은 일 번과 이 번을 합한 값보다 반드시 길이가 작아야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어떤 간단한 공식이 성립하냐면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새로, 어, 나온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가장 긴 변은 x 플러스 이, x, x 플러스 오 중에서 x 플러스 오가 되겠고요. 나머지 두 변은 x 플러스 이와 x가 되겠죠. 이 두 개를 합한 것보다 x 플러스 오가 작아야 한다. x 플러스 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고요. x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x는 삼보다 커야 한다. 간단하게 일 번을 구했습니다. x의 범위 삼보다 커야 한다는 것이죠. 이 번 하겠습니다. 오른쪽 표는 두 식품 A, B의 백 그램에 포함된 나트륨의 양을 나타낸 것이다. 두 식품 A를, A, B를 합하여 삼백 그램을 섭취하면 나트륨의 양을 사백사십 밀리그램 이하로 낮추려고 할 때 식품 B의 양은 몇 그램 이상을 섭취해야 할지 구하시오. 옆에 표를, 표를 볼까요? 식품 A, 나트륨 이백이십 밀리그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품 B, 백십 밀리그램이 포함되어 있죠.
제일 먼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을 찾아봅시다. 식품 B의 양은 몇 그램 이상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식품 B의 양, 섭취해야 할 식품 B의 양을 엑스 그램이라고 합시다. B 식품의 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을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A 식품은 얼마를 우리가 섭취할 수 있을까? A와 B 합쳐서 삼백 그램이라고 했으니까 A 식품은 전체 삼백 그램에서 B 식품 엑스 그램을 뺀 양이 되겠죠. 그래서 A 식품 섭취해야 할 양을 구했고요. A 식품은 백 그램당 이백이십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A 식품은 일 그램당, 일 그램당 얼마의 나트륨이 들어있을까요? 백 속에 이백이십이면 일 속에는 이 점 이 밀리그램이 들어있겠죠. 자, 이거 몇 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램 속에는 몇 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을까요? 이 그램당 이 곱하기 이 점 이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겠죠. 자, 삼 그램 속에는요. 삼 그램 속에는 삼 곱하기 이 점 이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겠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삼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 속에는 얼마의 나트륨이 들어있을까요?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이 속에는 삼백 마이너스 X 곱하기 이 점 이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겠죠. 그렇죠? 자, 이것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식품 B 속에, 다시 말해서 엑스 그램 속에는 일 그램당 몇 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을까요? 아, 백 그램 속에는, 백 그램 속에는 백십 밀리그램이 들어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일 그램 속에는, 일 그램 속에는 얼마? 일 점 일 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겠죠. 자, 이 그램당은요, 이 곱하기 일 점 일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겠죠. 그러면 삼 그램 속에는요. 자, 식품 B의 양 삼 그램 속에는 삼 곱하기 일 점 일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러면 엑스 그램 속에는요. X 곱하기 일 점 일 밀리그램이 나트륨이 들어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식품 A와 B를 합해서 나트륨의 양을 사백사십 밀리그램 이하로다가 낮추어서 조정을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A 식품 나트륨의 양과 B 식품의 나트륨의, 나트륨의 양을 합해서 사백사십 밀리그램 이하로 맞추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A 식품은 나트륨 우리가 구한 것이 있죠? 얼마였었나요? 아, 여기 나왔네요. 삼, 아, 이 점 이 곱하기 삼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 B의 나트륨은요, 더하기 여기도 구해놓은 것이 있죠? 일 점 일 곱하기 X. 이것이 사백사십 밀리그램 이하면 되는 것이에요. 자, 이것을, 아, 정리해서 풀겠습니다. 그러면 괄호를 풀면 이 점 이 곱하기 삼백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육백육십 빼기 이 점 이 엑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하기 일 점 일 엑스 그대로 쓰면 되겠고, 는 사백사십보다 작거나 같다. 자, 여기다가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정리를 하면요, 마이너스 일 점 일 엑스가 마이너스 이백이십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나오겠죠. 그래서 x는 크겠죠. 뭐보다요? 이백 그램보다 크거나 같으면 전체 나트륨의 양을 사백사십 밀리그램 이하로 낮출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B의, 아, 식품에 섭취할 양을 구했습니다. 삼 번.
어떤 산악 자전거에 원가의 이십 퍼센트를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였다. 이 산악 자전거의 정가에서 십오 퍼센트를 할인하여 판매할 때 이익이 오만 원 이상 발생하려면 이 자전거의 원가는 얼마 이상인지 구하시오. 이 문제에서 우리가 몇 가지 원가와 정가, 판매가, 이익 사이의 관계를 알아두어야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원가가 얼마 이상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원가를, 원가를 엑스 원이라고 정하겠습니다. 정가는 어떻게 될까요? 정가는 원가 플러스 이익이 되겠죠. 그런데 이 원가를 엑스 원이라고 했고, 아, 요것을, 아, 다시 쓰겠습니다. 자, 원가를 엑스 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익은 누구의? 그렇죠. 원가의 몇 퍼센트? 원가의 이십 퍼센트니까 X의 백분의 이십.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음에 요것을 정리를 좀 간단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X를 앞으로 빼고 일 플러스 백분의 이십. 이걸 또 정리하면은요, 요것은, 아, 일 점 이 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판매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판매가는 정가에서, 정가에서 할인해 줬죠. 할인 금액을 뺀 것이에요. 할인 금액. 이 관계를 여러분이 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정가가 얼마라고요? 이게 구했잖아요. 일 점 이 엑스. 일 점 이 엑스 빼기 할인 금액은 정가의 십오 퍼센트 할인이니까 정가의 십오 퍼센트 일 점 이 엑스 곱하기 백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은 일 점 이 엑스 괄호 열고 일 마이너스 백분의 십오가 되겠다. 요걸 다시 정리하면 요것은 일 점 이 엑스 곱하기 일 점 이 엑스 곱하기 백분의 팔십오, 백분의 팔십오는 영 점 팔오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판매가를 이렇게, 어, 구할 수 있겠고요. 그런데 지금 이익이 어떻게 되느냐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익을 쓸게요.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판매가 빼기 원가가 되는 것이죠. 원가는 원래 들어간, 아, 물건, 처음에 물건 사올 때 들어간 돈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이, 아, 판매가 빼기 원가가 이익인데 이 이익이 얼마 이상 난다고 했습니까? 여기 보니까 오만 원 이상 발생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것이 오만 원 이상이면 되겠다. 자, 판매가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여기 있죠? 일 점 이 곱하기 영 점 팔오 곱하기 x가 이게 판매가예요. 근데 여기서 얼마를 빼요? 원가를 빼야죠. 원가는 엑스 원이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서 오만 원이 되겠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정리하는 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면 x 가로 열고 일 점 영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고요. 잘 정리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오만 원. 그 다음에 또 x는 곱하기 영 점 영이 이렇게 되겠고요. 오만 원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영 점 영이를 우변으로, 어, 이항시키면 x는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다. 그래서 x는 이백오십만 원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백오십만 원 이상짜리를 물건을 팔면 오만 원 이상의 이익이 발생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